초콜릿?
그리고
흰색.
흰 색깔 블랙빛이.
<laughs> 마약은 취급 안 한다 했다.
근데 하다 중간에 나갈 수도 있다.
왜, 왜, 왜? 아이, 스티브 개쓰레기 새.
야, 뭐가 스틸 쓸 것 같아서 이 형 이렇게. 에이!
아, 제발요, 아, 제발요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이스!
<laughs> 야, 뒤졌, 아, 씨.
내가 불리는 죽였어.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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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색, 괜찮아.
내가 죽였어.
아이, 뭐예요, 이 쓰, 아이, 내, 나 뭐함, 나 뭐함, 나 뭐함, 나 뭐함. 아, 양각이잖아, 쓰레기 같은. <laughs> 야, 너 뭐냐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잠깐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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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자, 누나, 얘기하자.
씹는 거 봐.
<laughs> 아, 누나, 얘기하자. 점프 캐는 새끼 누구야?
야! 야, 문방 고맙다, 새끼야!
성원아, 성원아, 우리, 성원아, 얘기할래?
어?
오케이, <laughs> 껐어. 성원아, 얘기할래?
얘기 안 해, 나는.
오빠 갈까?
<laughs> 아!
오빠 장전했거든 지금.
맞아. <laughs>
오빠, 나도 있어.
어.
지랄을 마, 지랄하지 마. 아오, 어, 야, 존나 무서워. 어, 병신?
언니 내가 먼저야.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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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빠, 우리
오빠 이러면 안 돼.
<laughs> 어, 지랄하지 마, 지랄하지 마, 개 쓰레기 같은.
오빠, 오빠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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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피해, 피해.
오빠! 안녕?
어, 오빠.
오빠, 미안해! 오빠, 미안해! 오빠, 미안해!
야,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
오빠, 뒤져! 아니, 미친 게! 뒤져!
<laughs> 야.
내가 내가 내가.